자, 보겠습니다. 자, 이십 퍼센트 보겠습니다. 자, 알맞은 것을 고르시라고 했는데 지금 앞에 동사가 지금 보니까 looks가 뭐뭐처럼 보이다라는 감각 동사죠. 얘는 뒤에 뭘 취하냐면 형용사를 취해서 뭐뭐처럼 보이다 이렇게 씁니다. 그래서 형용사를 고르려고 봤더니 뭐 복잡하게 생겼죠. 근데 우리가 보통 이제 형용사에 ly가 붙게 되면은 ly가 붙게 되면은 얘네들은 다 뭐예요? 다 부사예요. tired는 뜻이 뭐냐면 피곤한이라는 뜻인데 이거는 형용사입니다. 형용사. 왜냐하면 나는 피곤하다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뷰티는 뷰티풀은 형용사인데 뷰티는 명사예요. 명사. 아름다움이에요. 알겠어요? 쓸 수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 번이 되겠습니다. 이거는 내가 봤을 때 틀린 사람 없었던 것 같아. 잘했어요. 이 번 볼게요. 이것도 많이 맞춘 것 같은데. 자, 그는 found가 나왔는데 found는 우리가 찾다도 있지만은 저 형식이 몇 개예요? 네 개니까 보통 오형식으로 쓰였을 겁니다. 자, 그래서 볼게요. 그는 찾거나 뭐 했습니다. 퍼즐을. 근데 보니까 어떻게 재미있게 찾았다냐, 명확히 찾았다냐, 어렵게 찾았다냐, 흥미롭게 찾았다냐, 다 그거 같긴 하죠. 근데 어떤 거냐면 그는 퍼즐을 쉽게 여겼다 이 말이야. 이거는 found는 뜻이 알게 되다의 뜻으로 쓰여가지고 목적격 보어로 뭘 취하냐면 형용사를 취하게 돼 있어요. 이거는 이제 오형식에서 목적격 보어로 형용사를 취하는 동사 중에 우리가 외웠던 게 바로 find였죠. 답이 그래서 일 번이 됩니다. 자, 형식 같은 것은 무엇이냐? 자, 애플잼이 냄새가 달콤합니다. 그러면 달콤한 냄새가 나는 게 바로 잼이죠. 몇 형식? 이 형식이에요. 보어가 있는 게 이 형식이었습니다, 여러분. 주어를 설명해주는. 자, 볼게요. 그녀는 결혼했습니다. 삼촌과. 삼형식이죠? 그녀가 삼촌이야? 아니죠. 그러면 동사 대상이죠. 결혼했는데 누구랑 했냐야. 삼형식이죠. 자, 이 김치는 맛이 맵다. 매운 게 바로 김치죠. 몇 형식? 이 형식. 답은 이 번. 이건 거의 다 맞춘 것 같은데? 자, 나는 생각합니다. 그의 대답이 잘못됐다라고. 잘못된 게 바로 누구죠? 대답이죠. 그래서 몇 형식? 오 형식. 그는 조깅을 했습니다. 언제? 아침에. 이거는 이제 시간의 부사예요. 그래서 빼고 보니까 조동사만 있죠? 답은 일 형식. 제일 긴 문장인데 일 형식이에요. 그럴 수 있어요. 그 다음 그들은 주었습니다. 음식을 누구에게? 우리에게. 이거는 사형식을 삼형식으로 바꾼 거예요. 이해되시죠? 몇 형식이야? 삼형식이죠. 답은 이 번이었습니다. 그 다음 빈칸에 알맞은 말을 쓰시오 했어요. 자, 이거 제일 쉬운 거죠? 이거 틀린 사람 반성해야죠. 자, 나는 보냈습니다. 친구에게 초대장을. 몇 형식입니까? 사형식이에요. 근데 지금 순서가 어때요? 바뀌었잖아요, 이렇게. 근데 send는 우리가 안 외웠죠. 뭘 외웠죠? of는 ask다. for는 make, buy, cook, get이다. 외웠었죠. 그 외쪽으로는 거의 뭐다? to다. 그 다음 이것도 지금 삼촌은 구, 사줬습니다. 그에게 자전거를. 근데 순서를 바꿨죠. 이렇게 바꿨어요. 순서 바꿨습니다. 그런데 지금 buy잖아요. Buy. Buy니까 뭘 써야 돼요? For. 이건 중이 때 무조건 시험에 그냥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이건 어려운 문제도 아니고 무조건 외우셔야 됩니다. 오형식은 아직은 좀 어려울 수 있어요. 근데 이형식과 사형식은 진짜 계속 나오니까 일단 이 학년 때 주로 많이 나오니까 무조건 아시고. 알맞지 않은 것은 했는데 볼게요. 그는 동사 자리죠. 그는 나에게 개를 산책시키라고 뭐뭐 했단데, 그럼 개를 산책시키는 게 누구야? 나죠. 관련성이 있기 때문에 오형식이야 일단. 오형식에서 목적격 보어로 to를 절대 취하지 않는 두 가지가 있죠. 뭐가 있었죠? 지각과 사역이 있어요. 지각과 사역은, 사역은 원형을 취하고요. 지각은 원형과 아이엔지를 취하잖아요. 그러니까 않는 거 고르라고 했으면은 지각과 사역을 고르시면 돼요. 답은 그래서 C가 있죠. C. 알겠어요? 해석으로 푸는 게 아니에요. 알겠죠? 어법은 해석으로 푸는 게 아닙니다. 해석 물론 동반해야 되는 경우는 있어요. 근데 해석만 가지고 풀 수는 없어요. 알맞은 것은 했습니다. 뭐뭐 하기에 따른 사역동사잖아. 이거 사역동사죠. 사역동사. 사역동사 뭘 취해요? 원형. 이거 안, 이걸 여러분 to를 써놓은 애들이 있어. 물론 해석으로 아주 정확하죠. 해석으로 풀면. 해석을 못 풀어요. 사역은 원형이니까 답이 그냥 일 번이죠. 알겠어요? 안 외운 학생들 많이 틀렸어요. 이거 육 번. 칠 번 보겠습니다. 사를 삼으로 바꾸라고 했어요. 근데 지금 바뀌어졌죠, 이걸. 자, 볼게요. 자, 사줬습니다. 나에게 초콜릿 한 상자를. 그럼 바꿨어요. 근데 지금 이게 뭐야? Buy잖아요. Buy는 뭐라고 했어요? for라고 했잖아요. for가 있는 거 고르시면 되잖아요. 이 틀은 반성해야죠. 이것도. 진짜 틀릴 문제가 아니에요, 이거는. 알겠어요? 엠비씨 게임 기억나시죠? 자, want 볼게요. 자, 그들은 원합니다. 내가 그들을 방문하기를. 그럼 그들을 방문하는 게 누구야? 나죠? 몇 형식? 오형식이에요. 근데 오형식일 때 우리가 형용사 취하는 거, 명사 취하는 것도 외웠고, 사역, 지각, help, get도 외웠어요. 그리고 외우지 않은 것들은 다 뭐라고 했어요? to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to 쓰시면 돼요. To visit. 써놓고 아, want는 to구나 라고 외워놓으면 나중에 더 빨리 풀 수 있어요. 자, 나는 들었습니다. 무슨 동사야? 지각동사죠. 나는 들었습니다. 그 아기가 우는 것을. 이거는 답을 두 개 쓸 수 있어요. 우는 게 누구야?
오형식이잖아. 그러면은 그냥 cry를 써도 되고요. 또는 crying을 써도 돼요. 알겠어요? 둘 다 맞습니다. 근데 뭐는 안 돼? to cry는 안 돼요. 알겠어요? 오십 퍼센트 보겠습니다. 자, 짝지어진 것을 골라라. 알맞게. 자, 볼게요. 나는 사주겠습니다. 드레스를 와이프에게. 그럼 원래 순서가 바뀌었죠? 순서가 바뀌었는데 동사가 뭐야? buy이기 때문에 먼저 for를 써줍니다. for. 둘 중에 하나죠? 그 다음에 나의 선생님은 가르칩니다. 수학을 나에게. 바뀌었죠? 나에게, 나에게 수학을 했는데 수학을 나에게로 바뀌었죠? 근데 지금 동사가 teach죠. teach. teach 우리가 안 외웠죠? 안 외운 건 뭐라고? to. 그래서 답은 삼 번. 외울 거예요. 외우셔야 돼요. 알겠죠? 시험 보겠습니다. to가 나가고. 자, 알맞은 거죠? 자, let은 뭘 취한다고 했죠? let은 무슨 동사? 사역동사잖아요. 사역동사 뭘 취한다? 원형을 취한다. 원형을 골라주세요. 이렇게. want는 우리가 외웠어요? 안 외웠어요? 엄마는 원한다. 내가 창문을 청소하기를. 청소하는 게 나죠? 몇 형식? 오형식이 확실해, 확실합니다. 그렇죠? 근데 want는 안 외웠잖아요. 물론 아까 이 퍼센트 마지막에 풀기도 했지만. 뭐다? to. 됐어요? 다음 몇 번? 이 번. 틀면 안 되겠죠? 이거 그냥 단순 암기로 푸는 문제들은 쉬운 문제예요. 나중에는. 여러분 지금 암기를 안 해서 그런 거지. 단순 암기로 푸는 건 쉬워요. 근데 아까 처음에 오십 퍼센트 마지막 문제 같은 거 있었죠? 선생님 아까 잘못 본 거. 그지? 딱 보면 헷갈리는 거. 해석 안 해서 그러는 거예요. 일 초 문제인 것 같았는데 일 초 문제가 아닌 거지. 그런 거는 좀 조심해야 되겠죠. 자, 알맞지 않은 것은 무엇이냐라고 했는데 나의 sister는 나에게 그, 그녀의 스마트폰을 사용하지 말라고 뭐 했다는데 그럼 사용하지 않는 게 누구죠? 나죠. 오형식이에요. 근데 조심해야 되는 것은 뭐뭐 하라고 뭐뭐 하다가 아니라 뭐뭐 하지 말라고 뭐뭐 하다 할 때는 to 앞에 not을 붙여주면 됩니다. 아무튼 목적이 보여 뭐가 온 거야 지금? to가 온 상태야. to를 절대 취하지 않는 동사가 뭐가 있었죠? 사, 뭐가 있었죠? 사역과 지각이 있었죠. 기억나세요? 사역 지각을 고르시면 됩니다. 답은 삼 번. 이거 사역이니까. 나머지 여러분 이거 모르죠? 지시, 말하다, 요청하다, 원하다, 조언하다. 모르잖아요. 안 외웠으니까. 오케이? 근데 처음에 외우지 말라고 했어요. 사역지각 help get 외우고 나머지 다 to다. 이렇게 했었죠. 물론 get도 to지만 그 뭐 준사역동사라고 외우니까 같이 외운 겁니다. 자, taste는 무슨 동사다? 강박동사다. 강박동사 뒤에 뭐가 온다? 형용사가 온다. 근데 well은 뭐다? 부사다. 그래서 답은 이 번이다.
저 이 번으로 했는데
아, 그랬어요?
잘못 했나 보다. 사 번은 이 번이 답이에요. 자, 그 다음 오 번 보겠습니다. to가 들어갈 수 없는 것은 무엇이냐라고 했는데, 첫 번째, send가 나왔는데 물건이 나오고 사람이 나왔잖아요. 근데 send는 바뀌었을 때 뭘 써요? to. 안 해온 거 to예요. 사, 그러니까 수여동사잖아요. 근데 ask나 make, buy, cook, get이 아니죠. to 쓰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tell 안 해왔잖아요. to. 그렇죠? 그 다음에 make가 여러분 여기서 시키답니까? 만들답니까? 만들다죠? 수여동사예요. 근데 순서가 지금 바뀌어 있잖아요. make는 뭘 쓴다? for. 답은 삼 번이고요. 이것도 다 지금 수여동사죠? show는 to, brought는 bring의 과거입니다. 이것도 to. 풀 때 이게 사형식인지 오형식인지는 판단해야 돼요. 바꿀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고 물어봤는데 선생님은 조언해 줬습니다. 나에게 열심히 공부하라고. 근데 지금 뭐가 나와 있어요? to가 나와 있죠. 그럼 to를 쓰지 못하는 게 뭐가 있었죠? 사역동사, 지각동사 못 쓴다고 했었죠. 뭐가 남았어요? tell이 남았죠. tell은 우리가 외우지 않았죠. 처음에. 그래서 to를 찾는 겁니다. 그래서 선생님은 말했습니다. 나에게 열심히 공부하라고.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성분이 다른 하나는 무엇이냐라고 물어봤어요. 자, 지금 보게 되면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으로 나눠지죠. 성분이 다 세 개예요. 근데 성분이 세 개인 거는 두 개가 있었어요. 몇 형식과 몇 형식? 이 형식, 주어 동사 보어와 삼 형식, 주어 동사 목적어가 있었어요. 근데 이 형식은 보어랑 관련이 있었어요. 그는 학생이다, 그는 잘생겼다, 이런 식으로. 삼 형식은 둘의 관계는 없어요. 나는 과자를 좋아한다. 내가 과자는 아니잖아요. 뭐 좋아하는데 뭘 좋아하느냐? 동사의 대상이라 된다고 했었어요. 보시면 해리가 공인가요? 아니죠. 삼형식. 그러니까 뭐야? 목적어예요. 목적어. 그녀가 애플파이인가요? 아니죠. 목적어니까 삼형식. 그가 배드민턴을 치는 행위는 아니죠. 그걸 좋아하는 것 뿐이죠. 목적어니까 삼형식. 엄마가 유명한 여배우인가요? 맞죠? 이건 보어로 쓰이는 이형식. 답은 사 번이 됩니다. 나는 먹었다. 빵과 잼을. 내가 빵과 잼이 아니죠. 관련이 없죠. 이거 몇 형식? 목적어니까 삼형식. 어떻게 알겠어요? 음. 그 다음 보겠습니다. 이거는 보세요. 주, 성분이 몇 개인지 봐봐. 나는, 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성분이 네 개죠. 네 개인 거는 두 가지가 있어요. 사형식과 오형식. 주어동사, 목적어, 목적어. 간목, 직목 기억나시죠? 누구에게 뭔가를 주다. 오형식은 주어동사, 목적어, 목적 보어입니다. 근데 이 목적격 보어라는 것은 목적어를 설명해 주기 때문에 둘이 관련성이 있어요. 하지만 이거는 누구에게 무언가를 주다기 때문에 둘이 관련성이 없습니다. 나는 그녀에게 책을 줬다. 그녀가 책이 아니잖아요. 근데 이거는 나는 만들었습니다. 그녀를 어, 행복하게 만들었습니다. 행복한 게 바로 그녀죠. 이렇게 관련성이 있다라는 거죠. 이거는 보세요.
그녀는 머그잔이 부서진 것을 알게 되었다. 그럼 부서진 게 누구죠? 머그잔이죠. 관련성이 있죠. 몇 형식? 오형식. 얘는 목적이 보어였어요. <clears throat> 자, 내가 책인가요? 관련성이 없죠. 그녀는 주었습니다. 나에게 무엇을? 책을 줬습니다. 이건 디오입니다. 디오. 사형식. 자, 그들은 그 고양이를 프린스라고 불렀습니다. 이름 붙여준 거죠? 그럼 프린스가 바로 고양이죠. 관련성 있죠? 오형식. 답은 이 번이 되겠죠. 자, 엄마는 만들었습니다. 그를 행복하게. 행복한 게 바로 그죠? 몇 형식? 오형식. 당신은 허락했습니까? 그가 외출하도록. 외출하는 게 누구예요? 그죠? 몇 형식? 오형식. 어떻게 알겠어요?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틀린 것은 무엇이냐라고 했습니다. Smell, smell, look, taste, sound. 이거는 무슨 동사예요? 다? 감각 동사고요. seem은 외관 동사였죠. 다 무슨 동사입니까? 동, 동일하게 이형식 동사입니다. 얘네들은 뒤에 보어를 취하는데 보어의 형용사가 잘 나온다고 했었잖아요. 형용사는 나올 수 있지만 부사 못 나온다고 했었죠. 하지만 이 번은 어때요? 얘는 부사가 쓰였죠. 얘를 빼줘야 돼요. 답은 그래서 이 번이 되겠습니다. 나머지는 다 잘 썼어요. 형용사로서. 이것도 많이 맞추신 것 같아요. 나머지와 다른 것은 무엇이냐? 형식이. 잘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답은 오 번이죠. 이거는 이제 볼 것도 없는데 길이가 제일 길죠. 자, 볼게요. 그녀는 생각합니다. 소년이 무례하다고. 몇 형식? 무례한 게 누구야? 소년이죠. 몇 형식? 오형식. 엄마는 시켰습니다. 내가 나보고 나가라고. 나가는 게 누구야? 나죠. 몇 형식? 오형식. 목적어 하면은 목적 보어가 쓰인 오형식이에요. 자, 그 다음 그는 시켰습니다. 나에게 카메라를 가져오라고. 가져오는 게 바로 나죠. 몇 형식? 오형식. 나는 조언했습니다. 그녀에게 어, 치과에 가보라고. 치과에 가는 게 바로 그녀죠. 몇 형식? 오형식. 그 다음 내 친구는 디자인했습니다. 건물을. 내가 건물인가요? 내 친구가 건물인가요? 아니죠. 몇 형식? 삼형식. 동사의 대상이죠. 동, 뭘 디자인했느냐. 둘이 관련성이 있으면 이형식이었고요. 없으면 삼형식이었습니다. 자, 바르게 옮겨서 보시냐. 보세요. 제리는 유지합니다. 차를 깨끗하게. 깨끗한 게 누구야? 차죠. 몇 형식? 오형식입니다. 그러면은 제리는 항상 유지합니다. 그의 차를 깨끗하게. 이때 이 목적 보어에 뭐가 오는 거야? 깨끗한이라는 형용사가 필요하잖아요. 답은 그래서 삼 번. 됐어요? 이때 형용, 어, 보통 이제 시험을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때 클린이냐 cleanly냐를 물어봐요. 이해되죠? 엘와이를 붙인 사람은 이제 완벽하게 틀린 거죠. 다른 거 쓴 사람보단 나아요. 왜냐면 해석이라도 한 거니까. 근데 이걸 물어봐요. 항상. 형용사냐 부사냐인데 킵은 형용사를 보, 목적격 보어로 취하는 오형식 동사입니다. 대표적으로.
자, 쓰임이 틀린 것은 무엇이냐라고 했는데, 이제 for가 있고, 뭐 to가 있고, of가 있고, 이건 보통 무슨 문제예요? 사형식 동, 사형식을 삼형식으로 바꾸는 문제죠, 보통은. 그죠? lend는 뭘 써야 돼요? to를 써야 됩니다. 답은 그래서 일 번이죠. give는 to를 쓰는 게 맞고요. ask는 of를 쓰는 게 맞고, teach는 to를 쓰는 게 맞고, make는 for를 쓰는 게 맞죠. 잘 썼어요. 그 다음 십삼 번 보겠습니다. 틀린 것은 무엇이냐라고 했어요. 이건 복합적으로 나왔네요. 볼게요. 자, 보내주세요. 이메일을 그녀에게. 근데 순서가 바뀌었죠? 그러면은 to를 쓰는 게 맞죠. send니까. 잘 썼어요. 그 다음에 나는 알게 되었습니다. 그들의 역사가 놀랍다고 알게 되었습니다. 놀라운 게 바로 누구죠? 그들의 역사죠. 이 find는 목적의 보어로 형용사를 취할 수 있어요. 잘 썼습니다. 그 다음 그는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우리에게 그림을 만지도록. 그럼 그림 만지는 게 바로 우리죠. 근데 오형식인데 이게 무슨 동사야 지금? 사역동사죠. 사역동사는 to를 취해요, 안 취해요? 안 취해요. 사역과 지각은 to를 절대 안 취합니다. 그래서 답 몇 번? 삼 번이 됩니다. 자, 그 소년은 위대한 의사가 되었습니다. 이거는 뭐 볼 것도 없고요. 그 이형식 동사 되다는, 그죠? 형용사나 명사를 보어로 취할 수 있어요. 뭐 이렇게 행복해졌다 하면 happy도 되겠지만 위대한 의사가 됐다 하려면 a great doctor도 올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이런 거 조심하세요. 여러분, 여기 for가 있다고 해서 어 ask는 of인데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거는 이 문제가 아니라 보세요. 이거는 있으나 마나한 거예요. 그녀는 요청했습니다. 묻다가 아니라 요청이에요. 요청. 요청입니다. 요청. 그녀는 요청했습니다. 나에게 뭐 하라고? 연주해달라고. 무엇을? 기타를. 그녀를 위해서 연주해달라고. 예, to가 왔다고 봐줘야지 for가 왔다고 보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to가 온 이유는 뭐야? 오형식 동사로 쓰이는 ask는 나머지에 해당합니다. 나머지. 사역지각 help get 외 나머지예요. 그래서 ask는 to를 취한다. 알겠어요? of를 취하는 것은 수여동사일 때고요. 알맞은 것은 무엇이냐라고 물어봤습니다. 보세요. 제임스는 사줬습니다. 누구에게? 그의 아내에게 비싼 가방을. 몇 형식이에요? 사형식이잖아요. 사형식. 여기 무슨 자리야? 목적어 자리입니다. 목적어 자리. 목적어. His wife. 선생님, buy는 for라면서요. 어떻게 된 겁니까? 순서가 바뀌었을 때 얘기죠. A는 여기로 갈 수는 있어요. 제임스, 제임스 bought a very expensive bag for his wife. 이건 맞아요. 근데 이거를 다시 앞으로 꺼낼 수는 없어요. 이렇게도 많이 내요, 오답을. 한번 틀려본 사람은 이제 안 틀리겠죠. 맨날 그렇게 냅니다. 알맞은 것은 무엇이냐? 자, 뮤지컬은 나를 지루하게 했다. 뭐뭐 하게 했다니까, 어, 뭐 하겠다니까 make라든가 had라든가 올 수 있겠죠. 일단 자, 메리는 자, 뭐 했습니다? 나에게 맛있는 케이크를 만들어줬습니다 되겠지만 뭐 어떻게 해줬습니다는 안 되죠. 그래서 삼 번은 안 되고 이 번이 답입니다. 짐은 만들었습니다. 새로운 청소 로봇을. 이건 삼형식으로 써서 그냥 만들다 의미가 되죠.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전환이 잘못된 것은 무엇이냐라고 했어요. 빌려주다 lend는 우리가 안 외웠잖아요. to를 쓰는 게 잘 썼죠. 자, ask 같은 경우에는 뭘 쓴다고 했습니까? of를 쓴다고 했습니다. 그 다음 삼 번은 여러분 해석 안 하면 틀리는 문제인데 이거, 이거 진짜 여러분 낚시 문제예요. 보세요. 그의 아버지는 자, 해석이 봐봐. make는 수여동사도 있고 오형식도 있잖아요. 봐봐. 아버지는 자, 그를 변호사로 만들었습니다. 열심히 돈 대가지고 학원도 보내고 해가지고. 그러면은 변호사가 그야 아니야? 그가 맞죠. 몇 형식이야? 오형식이야. 여러분, 오형식은 두 개를 순서 바꿀 수가 있어요? 없어요. 사형식일 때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를 바꾸는 거야. 예를 들어서 나는 그에게 케이크를 만들어줬다. 그러면 케이크랑 그를 바꿔서 for를 쓰는 거야. 근데 이거는 아버지는 그에게 변호사를 만들어줬다. 이게 아니야. 그를 변호사로 만들었다야. 그래서 바꿀 수가 없어. for도 당연히 못 쓸 수도 없고 <laughs> 바꿀 수도 못해. 이거 바꿔버렸죠. 근데 이거를 바꾸면 안 돼요. 아예 그냥 이렇게 바, 뭐 다 문장이 없습니다. 그래서 삼 번이 되고요. 그 다음에 그들에게 여권을 보여줬다죠. 쇼는 뭘 써? to를 쓰니까 맞았죠. 그 다음에 요리해줬습니다. 아이들에게 치킨 수프를. 그래서 바꾸게 되면은 cook이니까 for 잘 썼죠. 넘어갑니다. 칠십 퍼센트 문제 여덟 문제 보겠습니다. 일 번. 자, 그는 만들어줬습니다. 다시, 다시 만들어주거나 시켰습니다. 나에게 어, 가위, 사과를 뭐라 그러고 사라고. 그럼 사는 게 누구야? 사는 게 나죠? 오형식이에요. 오형식. 근데 무슨 동사 이게? 사역동사니까 뭘 취해요? 원형을 취하죠. 그럼 원형, 원형, 원형. 자, 그녀는 allow는 허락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녀는 허락했습니다. 아이들에게 마당에서 놀라고. 그럼 노는 게 누구죠? 아이들이죠. 근데 여러분 오형식이 확실한데 allow는 우리가 외우지 않았죠. 사역, 지각, help, get이 아니잖아요. 뭘 취한다? To. 근데 이제 그때그때 외우시면 좋습니다. want도 나왔었고요. allow도 나왔었고요. tell도 나왔었고 ask도 나왔었죠. 다 to예요. 그때그때 좀 외우시면 훨씬 빨리 풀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원형과 to가 연결이 된 이 번. 알맞지 않은 것은 무엇이냐라고 나왔습니다. 자, 그녀는 뭐 했습니다? 아들에게 콘서트에 가라고. 그럼 가는 게 누구야? 아들이죠. 목적의 보어에 뭐가 나왔어요? 원형이 나왔죠. 원형을 취하지, 원형을 취하는 거를 먼저 빼줍시다. 원형을 취하는 것, 사역동사. 그 다음에 지각동사는 없고요. help도 원형 취할 수 있다고 했었죠. help는 원형이나 to예요. 답은 ask. ask는 뭘 취한다? 나머지에 나머지. ask는 to를 취한답니다.
그 다음에 보기와 같은 것은 무엇이냐라고 했어요. have는 뜻이 많죠. 자, 그들은 시켰습니다. 그에게 버스에서 내리라고. 내리는 게 누구야? 그죠? 얘는 사역동사야. 다시 말해서 뭐 시키다의 뜻이죠. 그러니까 사역동사가, 사역동사는 일단 성분이 몇 개야? 네 개잖아. 성분이 네 개인 걸 찾아볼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네 개네. 그의 아버지는 시켰습니다. 그에게 청소를 하라고. 청소하는 게 그죠? 그럼 삼 번이 맞겠네요. 하나, 둘, 셋. 세 개죠. 하나, 둘, 셋. 안 되죠. 그러니까 have는 have a great party는 파티를 열다 할 때 그런 have고요. 그 다음 have a terrible toothache는 치통이 있다. 가지다의 의미가 있겠죠. 사 번도 가지고 있다. 어제 할 일이 많이 있었다. 라는 뜻입니다. 오 번은 먹다의 뜻이죠. 먹다. 바닐라 아이스크림을 디저트로 먹었다. 가지다, 먹다가 있고 시키다가 있죠. 사 번 보겠습니다. 바르게 연결한 것은 무엇이냐? 이거는 딱 봐도 뭡니까? 지각동사인데 나의 sister가 뭐 하는 걸 봤어? 그녀의 개랑 달리는 걸 봤어. 어떤 진행의 느낌이 들어갔죠. 그러면은 이렇게 쓰면 돼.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이렇게 쓰면은 I saw my sister, I saw my sister, 그 다음에 running with her dog. 이렇게 하면 되겠죠. 왜냐하면 지각동사는 누가 뭐뭐 하는 것을 보고 듣고 느끼다기 때문에, 그죠? 누가 뭐뭐 하는 것을. 인데 to를 쓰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이 번 쓴 사람은 이제 지각동사가 to를 안 취한다는 거를 숙지를 안 한 사람이죠. 오케이? 오 번 보겠습니다. 나머지랑 다른 것은 무엇이냐? 일단 개수를 먼저 해볼게요. 개수를 보니까 다 네 개네요. 딱 봐도. 그러면 볼게요. 그러면은 이게 만들어주다가 있고 시키다가 있잖아요. 시키다 할 때 뭘 취해요? 원형을 취하죠. 원형, 원형, 원형을 취하죠. 얘는 근데 원형이 아니, 원형이 아니죠. 명사죠. 그러니까 이거는 몇 형식이야? 사형식이고 나머지는 다 오형식으로 쓰여서 시키다입니다. 해볼게요, 해석. 자, 그는 나, 그는 나를 기분 좋게 만듭니다. 만들다죠? 자, 그는 아들에게 어, 연을 만들어줘서, 만들어주다죠. 그래서 이건 사형식이에요. 아버지는 내가 어, 식물에 물을 주도록 시켰습니다. water는 물도 있지만 물을 주다도 있거든요. 그래서 물 주다로 쓰였습니다. 잘 썼고요. 자, 그는 내, 그녀는 내가 어, 문제를 풀도록 시켰습니다. 푸는 게 나죠. 자, 그녀는 내가 컴퓨터를 수리하도록 시켰습니다. 수리하는 게 바로 나죠. 이런 식으로. 봐봐. 이거는 느끼는 게 나고, 물 주는 게 나고, 푸는 게 나고, 고치는 게 나잖아. 하지만 이거는 아들이 연이 아니죠. 관련성이 없어요. 그리고 명사가 쓰이기도 하고요. 됐죠? 육 번 보겠습니다. to가 들어갈 수 없는 것은 그 뭘 찾으면 돼? 사역 또는 지각을 찾으면 되겠죠.
사역 또는 지각을 찾았을 때 있네요. 이렇게 풀 수도 있고요. 또는 사형식 같은 경우에는 뭐 to for of 중에 하나 이렇게 낼 수도 있긴 하겠지만 답은 그래서 이 번이 되겠죠. 그는 나에게 오른쪽으로 돌라고 말했다. tell은 to를 취한다. give는 이거 순서 바뀌었죠, 여러분. do, io 이렇게 낼 수도 있습니다. give는 to를 취하니까 맞죠. want는 목적격 보어로 뭘 취한다? to를 취합니다. 외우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뭐 하기를 원한다? 노래하기를 원한다. help는 돕다죠. 내가 돌보는 것을 도와줬다. 돌보는 게 나죠. 오형식이고 help는 to나 원형이니까 맞다. 칠 번 볼게요. 틀린 것은 무엇이냐라고 왔습니다. 수프를 요리해줬대요, 아이들에게. 근데 보니까 순서가 바뀌었죠. cook은 뭘 취한다? for. 잘 썼네요. 사역동사는 뭘 취한다? 원형. 잘 썼죠. 감각동사는 뒤에 뭘 취해요? 형용사 취하잖아요. ly가 있으면 안 되겠죠. 그러면 삼 번. 지각이기 때문에 원형이나 ing 잘 썼습니다. 그 다음 seem도 여러분 이 형식에서 외관동사로서 뒤에 형용사 취한다고 했죠. 잘 썼습니다. 아주 신나게 보였다. 팔 번 마지막 문제 보겠습니다. 보기와 같이 주어진 단어를 이용하여 문장을 완성하시오 했습니다. 책, 자, asked, 자, 책을 많이 읽기, read many books, 개 산책시키기, made 아침 식사하기. 자, 먼저 보기 봐볼게요. 먼저, 자, 엄마는 시켰습니다. 나에게 책을 많이 읽으라고. 근데 asked를 써가지고 표현했네요. 그죠? 뭐 이거 먼저 만들래요. 엄마는 asked 똑같이 쓰고요. 시켰습니다. 누구에게? 나에게. 뭐 하라고? 이때 이제 뭘 쓰냐야? ask 뭘 썼어요? 아까 처음에 to를 썼잖아요. To walk the dog. 이건 뭐 어떻게 해야 될까? made 먼저 써줘야겠죠. made. 누구한테? 나에게. 아침 식사를 하라고 시켰다 이 말이겠죠. 그러면은 이거 무슨 동사야? 사역이니까 뭘 취해야 돼요? 원형을 취하죠. 그래서 그냥 have breakfast. 오케이.
숙제 어디에요?
자, 숙제는 현재 완료 문제를 풀어 오시는데, 자, 문제를 풀어 오는데, 어, 많이 문제를 풀고요.
다요?
문제를 풀어 오는데 정답률이 칠십 퍼센트가 안 나왔다. 그러면 그, 그날 과제로 내용 정리를 시키겠습니다.
쌤 이십, 오십 막 이런 것도 풀어요.
아니다. 그날 남아서 시킬게요. 이해되시죠?
안 배운 거 아니에요?
그리고 네? 안 배웠죠? 그럼 내용 정리를 해오세요, 미리. 이상.